이때 선천부사였던 사람이 바로 김병연의 할아버지 김익순이었습니다. 반군이 선천을 공격하자 김익순은 반란군에 항복했습니다. 목숨을 구하기 위해 반군에게 머리를 조아린 것입니다. 하지만 1년 후 관군이 반란을 진압하자 김익순은 태도를 바꿉니다. 반군을 토벌하는 데 앞장선 것입니다.
김익순의 행동은 명백한 변절이었습니다. 관리로서 반군에게 항복한 것도 문제였지만 더 큰 문제는 상황이 바뀌자 다시 관군 편에 선 것이죠. 조선의 법도로는 용납할 수 없는 행위였습니다. 결국 그는 역적으로 몰렸고 가문 전체가 몰락했습니다.
김병연의 가족은 하루아침에 역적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대명률에 따라 가족 중 직계 남자는 죽임을 당하고 형제자매는 유배를 보내거나 종으로 삼았고 여자와 어린아이들은 노비가 되었습니다. 당시 6살이었던 김병연은 어머니가 급히 황해도 종의 집으로 피신시켜야 했습니다. 그리고 가족이 마지막으로 정착한 곳은 강원도 깊은 산골 영월군 와성리였습니다. 그곳에서 김병연 일가는 화전을 일구며 목숨을 이어갔습니다. 친척들도 모두 등을 돌렸습니다. 역적의 자손을 도우면 자신들도 화를 입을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김병연의 아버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가문을 다시 일으키기 위해 아들에게 학문을 가르쳤습니다. 김병연은 총명했습니다. 시와 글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22살이 되던 해 김병연은 인생을 바꾸는 사건을 겪게 됩니다. 2부 백일장의 비극. 1829년 영월 관아에서 백일장이 열렸습니다. 22살의 김병연은 자신의 재능을 세상에 알릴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날의 시제가 발표되었습니다. 홍경래의 난 당시 적에게 항복한 선천부사 김익순을 비판하라. 김병연은 몰랐습니다. 자신이 비난해야 할 그 사람이 바로 자신의 할아버지라는 것을. 역사학자 인터뷰입니다.
이것이 가장 널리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김병연이 백일장에서 자기도 모르게 할아버지를 비난하는 시를 써서 장원을 했고 그 후에 진실을 알고 삿갓을 쓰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다른 기록도 있습니다.